바니오튜브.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종합게임 유튜버 바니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사월 십이일에 오픈 예정인 에곤의 클래스 추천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에곤에는 총 여섯 가지의 클래스가 존재하며 각 캐릭터마다 특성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무과금 유저나 소과금 유저는 처음에 클래스를 잘 결정을 해야 하는 부분이죠. 그래서 오늘은 여섯 가지의 클래스들을 자세히 알아보고 무과금, 소과금, 획과금 유저분들이 선택해야 하는 클래스를 알아보겠습니다. 나이트. 나이트는 기본적인 MMORPG 캐릭터로 에곤에서 탱커 역할을 맡은 것 같습니다. 스킬에 대해 잠시 알아보면 기절, 강타 기절, 도발, 도발, 페힛, 치명타 저항, 공격 총 일곱 가지의 스킬이 있습니다. 스킬들을 자세히 보면 스턴과 도발, 그리고 강한 방어력을 가진 클래스입니다. 일 차 전직 시 템플라이트로 클래스가 변경되고 방어력과 저항력이 올라간다고 합니다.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MMORPG의 제일 기본적인 클래스이며 과금을 많이 할수록 용 캐릭이 될 캐릭으로 보여집니다. 워리어. 워리어는 양손검을 사용하는 클래스이며 스킬들을 조금만 봐도 대인전 캐릭터인 것 같습니다. 일곱 가지의 스킬을 알아보자면 피해 증가, 공격, 기절, 속도 증가, 공격, 반각, 압박, 전부 공격에 치중된 스킬들입니다. 나이트는 방어라면 워리어는 공격입니다. 일 차 전직 시 다크슬레이어로 클래스가 변경되고 범위가 늘어나고 공격력이 올라가는 클래스입니다. 에곤은 일 대일 사냥이 아닌 대인전 사냥이 가능하기 때문에 사냥에 출중한 캐릭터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워리어 또한 과금을 하지 않으면 똥캐릭이 될 것 같으며 과금을 좀 생각하신 분들이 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어쌔신. 세 번째 캐릭터로는 어쌔신입니다. 쌍수를 사용하는 클래스이며 영상을 봐도 일 대일 싸움에 최적화된 캐릭터가 아닐까 싶습니다. 일곱 가지의 스킬들은 자세히 알아보자면 더블 어택, 중독, 은신, 기절, 맹독, 속도 증가, 침묵, 회피, 성장을 했을 시 일 대일 싸움에서 제일 강한 캐릭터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과금을 했을 시에 강함이 돋보일 것 같으며 일 차 전직 시 섀도우 웨커로 클래스가 변경되고 더욱 빨라지는 공격 속도를 자랑한다고 합니다. 무소과금 유저에겐 한계가 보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아처. 아처는 대다수 MMORPG에서 무소과금이 제일 많이 선택하는 클래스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일곱 가지의 스킬들을 자세히 보면 기절, 회피, 출혈, 공격, 슬로우, 관통, 침묵 정도가 보이네요. 다만 일곱 가지의 스킬 중 무소과금이 사용할 수 있는 스킬이 어떤 것일진 모르지만 무소과금에 적당한 캐릭터일 것 같습니다. 일 차 전직 시 나이트 헌터로 클래스가 변경되고 화살수만 늘어난다는 것 말곤 없다고 합니다. 위저드.
Wizard는 상대방을 약화하는 것에 특화된 클래스입니다. 일곱 가지의 스킬들을 자세히 보면 공격, 공격, 자heal, 시야 차단, 속도업, 공격 정도입니다. 자신에게 heal을 줄 수 있는 Restore Life와 마법 공격 속도를 늘려주는 Accelerator만 봐도 무소과금 유저가 육성을 빠르게 하기에 좋은 클래스로 보입니다. 다만 다른 클래스들은 약화에 특화된 클래스이지만 공격 말곤 딱히 없는 것 같습니다. Wizard는 일 차 전직 시 Elemental Master로 클래스가 변경되고 보다 강력한 원소 마법을 다룰 수 있다고 합니다. Cleric. Cleric은 서브 캐릭터인 것 같습니다. 일곱 가지의 스킬들을 대충 보면 성검 소환, 은신, Immune, 전체 heal, 공격, 석화, 공격입니다. 대인전 싸움에서 cleric의 숫자가 전쟁의 승패를 좌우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무소과금 유저가 전쟁에서 살아남기 위해 선택해야 하는 클래스로 판단이 됩니다. Cleric은 일 차 전직 시 High Priest로 클래스가 변경되며 스킬 범위와 보호 능력이 증가된다고 합니다. 여러분, 여섯 가지의 클래스들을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고 무소과금 유저와 과금 유저가 선택해야 하는 클래스를 알아봤습니다. 다시 한번 알려드리자면 모든 유저가 모든 클래스를 선택해서 키울 수 있지만 바니오가 미리 보고 굳이 클래스 추천을 드리자면 무과금, 아처, Wizard, Cleric, 소과금, Cleric, Wizard, 핵과금, Knight, Warrior, Assassin. 화면과 같습니다. 아직 오픈이 되지 않은 게임이며 실제 플레이에서 제가 추천해드린 것과 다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바니오였습니다. 바니바니 bye.
It's the thought of being young when your heart's just like a drum, beating louder with nowhere to guard it.